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라탕을 못 만들어서 다른 거 만들 건데, 이것도 전 이름을 모르겠는데 일단 따라 만드는 거예요. 오늘은 작은 그릇에 바니 그릇에 할 거고요. 자, 그리고 빠르게 해야 되니까, 자, 일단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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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건 속도가 진짜 중요한 음식이래요. 아니, 이름을 까먹었어. 근데 진짜 속도가 중요한 음식이야. 내 기억으로. 제 기억이 있거든요. 제가 만들어봤어요. 제가 분명히 한번 만들어봤을 겁니다. 자, 밥을 넣어주고 물을 부어서 조금 안으로 조금 한 다음에 이거 가루가 들어갈 때까지는 조금 천천히 저어도 되는데 지금에 비하면 지금 빨리 저어야 될 것 같은데 좀 이상한 비주얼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맛있어요. 이거 야채죽인데, 야채죽. 근데 맛있어요. 이거. 비주얼이 그렇지만 가루를 이제 넣어줄 건데 가루 넣는 순간부터 진짜 빨리 저어야 됐거든요. 그리고 한 숟갈 탁 퍼서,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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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어줄게요. 이제 빨리 저어줄게요. 오, 야채죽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애들에게 먹여볼까요? 자, 먼저 오승이부터. 오승이는 자, 먹어보자. 자, 혹시 모르니까 흘릴 수 있음 뒤로. 맛있어. 밥을 이렇게 떠서 맛있어. 다 먹었습니다. 오승이는 이제 끝. 이제 바니를 먹어가지고 오승이 입을 닦아줄게요. 자, 오승이 입을. 오승이는 맨날 뭐 먹을 때마다 입에 다 흘려가지고 이게 톡 튀어나온 입이라 되게 씻기도 좋은 입이고 얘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바니는 진짜 조심히 먹어야 돼. 바니 털이 묻으면 진짜 샤워하는데 진짜 생고생이거든요. 자, 조금만. 오, 묻었어, 묻었어, 어떡해. 맛있어. 맛있어. 이제 다 먹었고, 자, 그러면은, 이제는, 안녕. 오늘 야채죽 먹방이었죠? 그럼 이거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자, 구독자 120 된 거 축하. 그러면 안녕.